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아멘. 우리 누구나 완전해보려는 욕구를 가집니다. 사람의 기본이에요. 아마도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은 어떤 그 바탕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허물이 없는 사람 없다고 누구나 시인합니다. 그런데도 자기 허물을 아무렇게나 내보여줄 사람은 아마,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누구나 허물을 가리려 한단 말이죠. 이 절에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결국은 드러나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 땅에 계셨을 때 세리와 창기 같은 죄인들 다 품어주셨죠. 근데 왜 바리새인들에게 그렇게 진노하시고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얘기까지 하셨을까요? 본이 돼야 할 종교 지도자들의 죄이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외식, 회칠한 무덤이라고까지 말씀하셨던 것이죠. 위선, 거짓이라는 죄와는 차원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 겉으로만 치장한다는 것이죠. 속엔 온갖 더러운 것들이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주제는 정직함입니다. 투명함. 우린 정직해야 떳떳해요. 이 떳떳하다는 것이 믿음 생활에서 아주 대단히 중요한 면입니다. 외식이라는 것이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선악과 먹고 나서 눈이 밝아져서 어떻게 됐어요? 수치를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수치는 그전에 못 느꼈어요. 벌거벗고 있어도 처음 느낀 것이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렸던 것이죠. 그 가림, 그것이 바로 외식의 시작이고 그것이 거짓의 시작입니다. 그런 거 분명히 아시죠? 아주 작은 거짓말 하나에서 문제가 시작된다는 것. 아주 작은 거짓된 동기에서 부정과 비리가 싹 트는 거예요. 그런데 믿는 자들이 이 거짓이라는 것에 대해서 별로 엄격하지 못한 것 같아요. 크리스찬들이 불의에 연루가 된다든지 어떤 교회에서 비리가 드러나고 하는 것들 다, 다 뭐예요? 정말로 심각하고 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바, 마음 바닥의 동기까지 다 보고 계세요. 여러분, 죄를 회개한다는 것, 그 회개의 포인트가 뭡니까? 드러내는 거예요. 드러내는 것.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잘못 여부보다 진실함 여부예요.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책망받는 것마다 다 빛이라. 책망받을 일인데도 그것이 드러날 때 빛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적인 진리예요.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신다. 그런데 그 죄가 감춰져 있을 때가 아니에요. 죄가 드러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빛이 된다는 뜻이죠. 우리가 진실함에 힘써야 합니다. 부끄러움 가리는 거 당연해요. 그런데 가리고 나면 그때부터 거짓과 가식에 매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점점 더 커져요, 그 거짓이. 그래서 점점 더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고 반드시 드러내기를 힘써야 해요. 진실하기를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직할 때야 떳떳해요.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면 매이는데 떳떳할 때는 우리 자유하는 거예요. 자유할 때 그 거리낌 없이 모든 일에 나라는 존재의 어떤 가치를 마음껏 발휘하게 돼요. 풀 가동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가식, 감춤, 부정직함. 여러분, 거기 소모되는 에너지와 마음씀이 얼마나 큰지 아세요? 아마 삼분의 일도 발휘 못할 거예요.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자녀가 거짓될 때, 뭔가 감추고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실할 때 떳떳하게 되고, 그 떳떳할 때 내 모습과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정말로 정직하기를, 진실하기를, 힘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진실하기를 힘쓰도록 나를 도우소서. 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